첫 번째 단계는 경청입니다. 말을 끊지 말고 감정을 충분히 흘리게 두는 거죠. 클레임은 대부분 감정이 팔십 퍼센트, 논리가 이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객이 화를 내는 진짜 이유는 문제 자체보다는 무시당했다는 느낌 때문인 경우가 많죠. 내가 뭐 만만해 보이냐? 나를 호구로 보는 건가? 이런 감정이 쌓였을 때 폭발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설명이 아니라 경청입니다. 고객이 어떤 말을 하든 아, 그건요 하고 끼어들면 바로 신뢰가 무너지죠. 상대방 입장에서는 또 변명하려고 한다고 느끼거든요. 예를 들어 고객이 제가 서류 하나밖에 못 냈다고 했더니 아, 그거밖에 안 된다고 하시는데 제가 뭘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죠? 라고 하면 아, 아닙니다. 저희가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들으셨습니까? 아, 그 상황이 저라면 당황했을 것 같네요. 라고 해야 합니다. 반갑습니다. 스몰 자이언츠입니다. 사짜 마케팅에서는 전문 자격사 여러분이 콘텐츠를 활용한 브랜딩 전략으로 업계 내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도록 가이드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일 편과 이 편, 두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꼭 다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혼자 했죠. 아, 사무장님 진짜 어이가 없네요. 도대체 뭐 하는 거예요? 이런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죠. 그리고 우리 머릿속엔 이런 생각이 스쳐갑니다. 아, 이 사람 완전 화났네. 어떻게 달래지? 아, 우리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이래? 빨리 설명해서 오해를 풀어야겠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여기서 첫 번째 실수가 시작됩니다. 클레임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바로 해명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건 시스템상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원래 절차가 그래요. 저희도 규정을 따라해서요. 이런 말들 혹시 자주 하고 계시지 않나요? 근데요, 클레임은 논리로 막는 게 아닙니다. 감정으로 시작된 문제를 논리로 해결하려 하면 오히려 더 큰 화를 부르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십 년간 상담 현장에서 봐온 결과 클레임을 잘 처리하는 상담사들에게는 공통된 패턴이 있었습니다. 바로 순서를 지킨다는 건데요. 경청, 분리, 해결 이 세 가지 단계만 제대로 지키면 클레임도 관계 회복의 기회가 됩니다. 아니, 오히려 더 강한 신뢰를 쌓을 수 있는 전환점이 되기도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경청입니다. 말을 끊지 말고 감정을 충분히 흘리게 두는 거죠. 클레임은 대부분 감정이 팔십 퍼센트, 논리가 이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객이 화를 내는 진짜 이유는 문제 자체보다는 무시당했다는 느낌 때문인 경우가 많죠. 내가 뭐 만만해 보이냐? 나를 호구로 보는 건가? 이런 감정이 쌓였을 때 폭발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설명이 아니라 경청입니다. 고객이 어떤 말을 하든 아, 그건요 하고 끼어들면 바로 신뢰가 무너지죠. 상대방 입장에서는 또 변명하려고 한다고 느끼거든요. 예를 들어 고객이 제가 서류 하나밖에 못 냈다고 했더니 아, 그거밖에 안 된다고 하시는데 제가 뭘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죠? 라고 하면 아, 아닙니다. 저희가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들으셨습니까? 아, 그 상황이 저라면 당황했을 것 같네요. 라고 해야 합니다.
경청 단계에서 중요한 거는 침묵의 힘을 활용하는 겁니다. 상대방이 말을 끝낼 때까지 기다리고 아, 속상하셨겠어요. 답답하셨을 것 같네요. 같은 감정 반영을 해주며 저라도 그랬으면 기분이 안 좋았을 것 같네요. 라고 공감 표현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정을 흘리게 두는 거, 그게 경청의 핵심입니다. 마치 압력솥에 김을 빼주는 것처럼요. 그런데 경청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상대방이 말을 다 했다고 해서 바로 해결책을 제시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필요한 게 두 번째 단계인 분리입니다. 감정과 논점을 구분해서 정리해주는 거죠. 고객이 어느 정도 말이 끝났다면 이제는 정리의 시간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이 사람은 화난 게 아니라 상처받았다라는 전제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복잡하게 얽힌 이야기를 감정 부분과 사실 부분으로 나누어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의뢰인 말씀을 정리해보면 크게 두 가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하나는 상담 과정에서 불편을 느끼셨고 또 하나는 시스템적으로 제대로 되고 있는지 걱정이 크셨던 것 같은데요. 혹시 제가 잘 이해한 걸까요? 이 질문 하나로 의뢰인은 아, 내가 감정적으로만 군 게 아니구나 라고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직원이나 여러분은 대화의 구조를 되찾게 되는 거죠. 분리 단계에서는 감정을 먼저 인정하고 사실과 감정을 구분하며 확인 질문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기분 나쁘셨던 건 당연해요. 느끼신 부분과 실제 상황을 나눠 볼게요. 제가 이해한 게 맞나요? 라는 식으로 접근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시스템에 문제가 없다는 사실을 직접 말하기 전에 기분이 상하셨다면 그게 먼저라고 수용하는 겁니다. 그걸 해줘야 다음 단계로 갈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가 일 편이고 이 편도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클릭으로 채널 성장에 힘을 보태주시길 바랍니다. 알림 기능을 켜두시면 새 영상 업로드 소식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문가 브랜딩에 대해 더욱 깊이 탐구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제 출간작 대형 로펌에도 밀리지 않는 변호사 세무사 생존 전략을 소개합니다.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구입 가능하고요. 그리고 사짜 마케팅의 월간 선발, 초월반 오프라인 심화교육에 참여 의사가 있으시면 댓글창 링크를 통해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짜 마케팅의 스몰 자이언츠였습니다.